옛날 옛적 산이 부드럽게 둘러싸고 들판이 넉넉하게 펼쳐진 어느 마을에 대대로 자식이 귀하다고 소문난 집안이 있었습니다. 그 집에는 오랫동안 아들이 없었는데 마침내 얻은 아들이 있었으니 그 이름하여 금동이라 불렸습니다. 어머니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귀히 키웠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옷을 입을 때도 걸음을 뗄 때마다 조심조심하며 챙겼지요. 아버지 또한 큰 소리 한 번 내지 않고 금동이가 하고 싶은 것은 웬만하면 다 들어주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집 앞을 지나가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집은 참 복도 많다. 귀한 아들 하나 얻어 금동이라니. 효과음 아이의 웃음소리, 바람에 흔들리는 풍경소리. 세월이 흘러 금동이가 장가갈 나이가 되었을 때 어머니의 마음은 어느 때보다 분주해졌습니다. 내 아들은 보통 집 며느리로는 안 돼. 꼭 고운 아가씨, 살림 잘하는 아가씨여야지. 첫 번째 며느리. 시어머니는 발품을 팔아 이 집 저 집을 다녔습니다. 몰래 처자들의 집을 엿보며 밥 짓는 솜씨며 말투며 웃음소리까지 귀담아 들었습니다. 심지어 그 집 앞마당에 널린 빨래까지 보며 부지런한 집안인가를 따졌습니다. 그렇게 들어온 첫 며느리. 처녀는 얌전하고 인물도 곱고 동네 사람들 눈에도 흠잡을 데 없었습니다. 하지만 집에 들어온 지 며칠 되지 않아 어머니의 눈길은 날카롭게 바뀌었습니다. 밥을 왜 이렇게 질게 지었느냐? 문지방을 넘을 땐 발을 살살 들라 했지 않느냐? 웃음소리는 또 왜 저리 가볍냐? 며느리는 하루 종일 잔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부엌에서 된장찌개를 끓이다 눈물이 국물 속에 떨어지고 마루를 닦다가 소매로 훌쩍이며 눈가를 훔쳤습니다. 시아버지와 남편 금동이는 그 모습을 알면서도 차마 나서지 못했습니다. 내가 도와야 하는데. 금동이는 매번 마음속으로만 중얼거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새벽, 닭이 울기도 전 며느리는 작은 보따리를 꺼내들었습니다. 대문을 열며 마지막으로 집을 돌아본 뒤 이를 악물고 중얼거렸습니다. 다시는 이 집 방향으로 발길도 눈길도 주지 않으리. 그렇게 첫 번째 며느리는 떠났습니다. 남겨진 것은 삐뚤빼뚤한 글씨의 쪽지 한 장. 서방님, 저는 더는 이 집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부디 건강히 사시오. 두 번째 며느리. 마을 사람들은 입방아를 찧었습니다. 호랑이 같은 시어머니 밑에서 어느 며느리가 버티겠어? 체면이 구겨진 시어머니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이번에는 절대로 허술하지 않게 제대로 된 색시를 드려야지. 그리하여 데려온 두 번째 며느리. 생김새도 반듯, 인사성도 바르고 살림도 곧잘했습니다.
동네 사람들도 칭찬했습니다. 어머나, 이번 색시는 참 곱네. 옷매무새도 단정하고. 그러나 사람의 성질이란 쉽게 바뀌지 않는 법. 며칠 지나지 않아 시어머니의 입에서는 다시 날카로운 말이 쏟아졌습니다. 아니, 몇 번을 말했느냐? 그릇을 거기에 두지 말라고 했지 않느냐? 된장찌개가 이게 뭐냐? 맛도 없고 손맛도 없고. 며느리는 애써 웃으며 예, 어머님 하고 대답했지만 밤마다 베개를 적셨습니다. 한숨이 깊어지고 눈가에는 푸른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결국 두 번째 며느리도 짐조차 챙기지 못한 채 눈물만 남기고 대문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또다시 수군거렸습니다. 에이, 또 며느리가 떠났구먼. 저 집은 원체 무서운 집이야. 세 번째 며느리 옥경의 등장. 이제 웬만한 집안에서는 딸을 보내려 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이나 며느리를 잃은 집에 누가 딸을 주겠어? 그러던 중 건너 마을에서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옥경이라는 처자는 당차고 심지가 굳으며 마음이 곱다더라. 아버지는 처음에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 집 소문 못 들었느냐? 며느리 둘이나 도망쳤다지 않느냐? 하지만 옥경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버지, 여인이란 남의 집에 들어가 살기 마련이지요. 제가 잘하면 되는 것이지요. 저는 도망치지 않을 겁니다. 그 씩씩한 대답에 아버지의 마음도 서서히 움직였습니다. 결국 혼사가 성사되었습니다. 금동이는 얼굴을 붉히며 새 아내에게 속삭였습니다. 부인, 내가 버니 세 번째 혼인이라 미안하오. 이번에는 세 배로 더 잘하리다. 옥경은 당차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잘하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눈은 여전히 매섭고 말은 가시가 있었습니다. 새아가 그릇은 반질반질 닦아야지. 밥은 이렇게 지으면 안 된다. 동네 사람들은 기웃거리며 속삭였습니다. 저 색시도 오래 못 버티겠네. 벌써부터 잔소리가 시작이구먼. 옥경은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나는 도망치지 않는다. 어떤 말에도 나는 내 자리를 지킨다. 하지만 갈등은 쌓이고 쌓여 결국 폭발했습니다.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의 다툼이 커지자 시아버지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부인, 이제 그만. 당분간은 따로 지내야겠소. 그렇게 시어머니를 친정으로 돌려보내고 집안에는 한동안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옥경은 시아버지와 남편을 정성껏 모셨습니다. 밥상은 늘 정갈했고 나물은 간이 딱 맞았으며 된장찌개는 구수했습니다. 금동이의 얼굴에는 다시 윤기가 돌았고 동네 사람들의 수군거림도 사라졌습니다. 일 년 뒤 시어머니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눈을 크게 뜨고 속삭였습니다.
호랑이 시어머니가 돌아왔구먼. 이번에도 며느리가 버틸 수 있을까? 시어머니는 처음엔 여전히 날선 말투였습니다. 잡지 마라. 내 몸에 손대지 마라. 그러나 저녁상 앞에 앉자 숟가락을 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밥은 고슬고슬했고 된장찌개는 구수했습니다. 그 맛이 목을 타고 내려가자 굳었던 얼굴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은 그렇게 사람의 마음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옥경은 아이를 가졌습니다. 그 소식에 시어머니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아이고야, 큰일을 했구나. 고맙다, 새아가. 그날부터 시어머니는 변했습니다. 마루 끝에 앉아 과일을 깎아주고 장을 보러 가 귀한 생선을 사오고 한 땀 한 땀 배냇저고리를 함께 지었습니다. 며느리와 시어머니는 지난날의 앙금을 덮고 비로소 진짜 가족이 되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밥짓기와 같습니다. 쌀을 곱게 씻고 불을 잘 다스리고 정성을 들이면 마침내 따뜻한 밥이 되듯이 사람 사이의 관계도 그렇게 다져져야 온기가 흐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우리에게 남겨주는 것은 잔소리보다 사랑이 오래간다는 사실, 그리고 자존심보다 가족이 더 귀하다는 깨달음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따뜻한 밥 냄새와 웃음소리가 가득하길 바랍니다.